이렇게 다섯 가지 증상이 파킨슨병의 약물 복용을 하면서 생길 수 있는 부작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파킨슨병에서 사용하는 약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이러한 약물의 종류보다는 더 중요한 건 파킨슨병 관련 약물을 복용했을 때 생길 수 있는 약물의 부작용일 것 같습니다. 이런 점을 꼭 아셔야 하는 게, 파킨슨병 약물은 한번 복용하기 시작하면 평생을 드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처음 약물을 복용했을 때 조금이라도 부작용이나 이상 반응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약물이 안 맞다면 다른 약물을 변경하는 것이 장기로 치료받는 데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파킨슨병 약물 복용 시 이후 말씀드린 이상 증상이나 부작용이 있다면 꼭 이걸 치료하시는 신경과 선생님께 이야기를 드려 약물 조절을 하시는 게 꼭 필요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파킨슨 약물의 부작용과 이상 반응, 혹시 이런 증상이 있을 때 이러한 대처를 어떻게 하는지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심, 구역질과 구토 증상입니다. 파킨슨병 치료 약물 중에서 레보도파제와 도파민 효현제를 사용할 때 비교적 흔하게 생기는 부작용인데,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생기면서 대부분 약물을 처음 복용할 때 잘 발생합니다. 파킨슨 약을 복용하고 나면 오심, 구역질과 구토를 일으킬 수 있는 뇌 부분이 복용한 약물에 의해 자극이 되고, 또한 뇌 바깥 부분에서도 도파민에 의해서 위 운동이 저하되면서 생깁니다. 이런 증상이 생기면 약물의 양을 줄이게 되는데, 이후 약물 정량을 하는 경우에도 다른 분들보다 정말 천천히 시간을 가지면서 용량을 증량하게 됩니다. 이렇게 파킨슨병 약물 조절과 동시에 구역질을 억제하는 약물을 복용해야 되는데, 처음에 이러한 구역질 증상이 있다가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파킨슨병 약물 복용을 처음 했을 때나 약물을 증량하거나 혹은 다른 약물을 더 투여했을 때 잘 생기게 되니 혹시라도 오심, 구역질 증상이 있으면 꼭 담당 신경과 선생님과 상의하는 게 필요합니다. 두 번째, 어지럼증입니다. 파킨슨병 약물이 어지럼증을 일으킬 수 있는데, 사실 파킨슨 환자분들에서는 약물이 원인이 아니고도 어지럼증이 정말 잘 생기게 됩니다. 파킨슨병이 있는 환자분들께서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 혈압이 저하되면서 어지럼증이 잘 발생하게 됩니다. 파킨슨병 약물 또한 이런 혈압저하인 기립성 저혈압을 잘 일으킬 수 있습니다. 물론 장기간 별 문제 없이 파킨슨 약물을 잘 복용하는 경우라면 약물이 어지럼증을 일으키지 않습니다만, 파킨슨 약을 처음 복용 시작했을 때나 혹은 다른 기준의 파킨슨 약물을 더 추가로 넣어서 복용할 때 이런 어지럼증이 있다면 한 번 정도는 이런 어지럼증을 확인해 봐야 됩니다. 참고로 레보도파 제제보다는 파킨슨 효현제에서 기립성 저혈압과 관계된 어지럼증이 더 잘 생기게 됩니다. 세 번째는 환시와 망상과 같은 전신 증상입니다.
밤에 자려고 할 때 헛게 보이거나 혹은 망상 증상이 파킨슨 약물과 관련해서 생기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 또한 파킨슨병 자체에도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파킨슨병과 함께 기억력을 포함한 인지기능 저하가 있는 환자분들에게서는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도 생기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생겼다고 꼭 이걸 약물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관련 원인을 조사해보고 최종적으로 별 다른 원인이 없다면 약물 조절을 시행하게 됩니다. 네 번째, 도파민에 의해 생기는 충동 조절 장애입니다. 레보도파 관련 약물보다는 도파민 효현제에 의해서 생기는 증상인데 강박적인 쇼핑과 음식 먹기와 도박 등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충동 조절을 못하는 증상이 실제 파킨슨병으로 인한 뇌기능 저하로 생길 수도 있지만 약물에 의해 생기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우라면 사용하는 도파민 효현제 약물의 감량이나 혹은 중단을 하면서 레보도파제는 증량을 하면서 이런 파킨슨 증상을 해결하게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주간 졸음증입니다. 이 또한 레보도파제보다는 도파민 효현제를 사용하는 경우에 주로 생기는데 낮에 과도하게 졸리는 증상이 생기면서 각종 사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런 증상의 유무도 약물 복용하면서 꼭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증상이 파킨슨병의 약물 복용을 하면서 생길 수 있는 부작용입니다. 물론 약물을 복용하는 모든 분들께 이러한 증상이 생기는 건 아니고 일부의 환자분들에게만 생기는 증상입니다. 또한 부작용으로 생기는 증상이 꼭 파킨슨병 약물 때문이 아니라 파킨슨병에 의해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이 생겼다고 무조건 약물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증상이 생기면 꼭 치료 중이신 신경과 선생님과 진료를 받고 관련 원인에 대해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간혹 환자분들을 진료하다 보면 이전에 파킨슨 약물 관련된 부작용이 생기고 나서 이 때문에 아예 파킨슨병 약물 복용을 안 하시고 불편하게 지내는 분들도 종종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작용은 현재 복용하는 약물의 조절 등을 통해서 대부분 극복이 가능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있다 하더라도 이에 대한 조절을 하면서 절대로 파킨슨병 치료를 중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직까지는 파킨슨병을 완전히 완치하는 치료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여러 연구들이 지속적으로 시도되고 있으면서 효과적이고 근본적인 치료법이 하루라도 빨리 가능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오늘 내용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